안녕하세요. 내집마련의꿈 문한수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포천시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같은 경우는 세 개동 스물네 세대로 이루어진 단지형 구조이고 쓰리룸, 포룸, 테라스 등 다양한 구조가 있습니다. 쓰리룸 구조 기준으로 실평수가 삼십사 평, 포룸 기준으로 삼십칠 평이나 되는 넓은 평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큰 평수의 집을 찾으시는 고객님들한테 정말 안성맞춤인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저렴한 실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을 하실 수가 있는 현장입니다. 주변의 교통으로는 구리포천 고속도로와 서울, 잠실 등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는 광역버스와 의정부 쪽으로 이용할 수 있는 자석버스 등 교통이 굉장히 편리하고 주변의 인프라도 내 집 가깝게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한 위치에 있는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꼼꼼히 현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포천시 신축빌라 쓰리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현관을 보시면은 여기 현장의 가장 큰 특징이라 볼 수가 있는데요. 현장 자체가 현관이 넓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넓게 현관을 사용할 수가 있고, 특히나 아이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유모차도 이쪽 안쪽에 팬트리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활용하셔서 유모차라든지 혹은 뭐 자전거 등 장난감 등을 다양하게 편리하게 놓을 수 있으며, 이렇게 벽면에는 시스템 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을 닫으시면은 깔끔하게 문을 닫히기 때문에 외부에서 보이지 않게끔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신발장 자체도 이렇게 벽면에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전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내부를 들어가기 전에 중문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고, 구조는 복도식 구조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 복도는 모두 헤링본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거실을 살펴보시면은 쓰리룸 구조 자체가 실평수가 삼십사 평이나 되는 넓은 평수이기 때문에 거실 사이즈도 넉넉하게 되어 있고, 보시는 것 같이 소파 자리랑 티비 자리 공간 자체의 폭도 넓기 때문에 충분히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면에는 이렇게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거실과 주방은 보시는 것 같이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촬영하고 있는 곳은 분양사무실 기준으로 일 층이기 때문에 이 층, 삼 층, 사 층으로 올라가시면은 보다 정말 좋은 view를 보실 수가 있고, 특히나 여기 현장에는 탁 트인 view를 자랑하시는 현장을 찾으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정말 막힘없는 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벽면에도 수납장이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넓은 아일랜드 식탁도 마련되어 있는데 양옆에 수납도 충분히 시공이 되어 있고 옵션으로는 이렇게 보시는 김치, 냉장, 냉동이 옵션으로 비스포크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이렇게 주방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인덕션과 광파, 오븐레인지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는 주방 다용도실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다용도실 공간 자체도 사이즈가 넉넉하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으시고 이렇게 옵션으로 건조기랑 세탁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 기준으로는 이렇게 테라스 구조가 있기 때문에 혹여나 테라스를 찾으신 고객님들한테도 정말 좋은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테라스도 이렇게 넉넉하게 되어 있고 여기 현장 구조 중에서 여기 테라스가 가장 작기 때문에 더 넓은 테라스를 찾으실 고객님들은 보다 넓은 테라스도 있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거실과 주방을 이렇게 소개해드렸고 다음은 안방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을 보시면은 안방 자체의 사이즈가 넓은 크기의 안방을 가지고 있고 큰 안방을 찾으시는 고객님들한테 정말 딱 맞춤의 안방이 아닐까 싶습니다. 안방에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는 넓은 평수만큼이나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에 보시는 시스템 장과 화장대도 모두 옵션으로 주어지고 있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드레스룸에 이렇게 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촬영하고 있는 거는 십이월 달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더라도 주부님들은 딱 보셔도 아실 겁니다. 결로가 없이 단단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창틀만 보시더라도 충분히 아실 수가 있고 안방 화장실 자체도 사이즈가 넓은 크기의 안방 화장실입니다. 충분히 샤워까지 가능하게끔 넓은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그 다음 중간방과 작은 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중간방을 살펴보시면은 중간방과 작은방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지만 중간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어오셔서 벽면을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이렇게 세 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 붙박이장 자체도 이렇게 깊숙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고객님들이 사용하시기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방에 이렇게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방을 보시면은 방금 전 말씀드렸던 것과 동일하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현장은 이렇게 일 층만 보시더라도 앞에 이렇게 막힘이 없으신 거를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층, 삼 층, 사 층 올라가면 정말 탁 트인 view를 직접 오셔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샤워를 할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넓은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하실 때 편리하게끔 이렇게 샤워기도 별도로 뽑아 놓았고 사이즈 자체도 넉넉하기 때문에 샤워하실 때 전혀 불편함이 없으시는 메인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포천시에 위치한 쓰리룸 현장을 모두 소개해드렸고, 쓰리룸 구조 외에 포룸, 테라스 등 다양한 구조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